서울의 한 전시장, 끊임없이 이어지는 줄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전시장 안으로 들어가기 바쁜데요. 두 눈이 커지는 놀라움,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만큼 충격적인 장면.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신기해요.
눈으로 안 보면 느껴지지가 않아요.
뭔가 환상적이고 뭔가 일어날 것 같은 곳이에요.
과연 이곳의 정체는?
공룡, 아니, 공룡이 아니고.
영화 호빗의 트롤부터 반지의 제왕의 대표 캐릭터 골룸 등 영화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며 판타지의 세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화의 대형 특수 장면, 분장, 그리고 조각품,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작품들을 함께 기획한 전시입니다.
영화 주인공들 외에도 특수 시각 디자이너들의 다양한 창작 작품들도 전시돼 있어 아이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을 만끽하는 아이들.
지난번에 반지의 제왕을 애들 보여줬는데 이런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왔고요.
영화에서 봤던 거 와서 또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또, 예, 볼만한 것 같아요.
외국에서
이곳의 특별함은 또 있다. 다른 전시장들과 달리 여기저기서 사진 찍기에 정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사진 찍어도 되나 봐요?
네, 여긴 사진 찍어도 돼요.
아니, 전시장에서 사진을 찍어도 된다?
저희 작품은 실제 직접 가까이서 봤을 때 그 작품에서 오는 효과가 더 크거든요. 그리고 전시장 안 자체가 딱딱하고 무거운 분위기가 아니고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라서 직접 사진을 찍으면서 또 소장하고 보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됩니다.
둘, 셋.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열린 이번 전시회는 판타지 영화, 소설 등에 관심이 많은 한국 팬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하는데요.
추억도 많이 남기고요. 그다음에 여기 온 의미도 있고.
자유로운 약간 체험? 그다음에 뭔가 나한테 뭔가 더 많은 추억이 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는 의문의 주인공은 바로 반지의 제왕의 골룸.
전시회가 좀 정적이다 보니까 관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골룸 탈을 쓰고 전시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놀래키게 됐어요.
아, 쓰신 건 아니고.
판타지 영화 전시인 만큼 조금 더 활기찬 분위기를 위해 특별히 마련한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징그러워요.
네, 제 모습이 된 게 신기해요.
골룸탈을 직접 써보면서 직접 판타지 문화 속으로 들어가 볼 수 있는 기회까지. 실제 크기로 만들어진 골룸 작품 옆에서 포즈도 취해보고
잘하네.
섬세한 작업이 돋보이는 판타지 영화 속 캐릭터들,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살아있는 듯한 손놀림, 똘망똘망한 눈동자, 너 누구니?
Hi, I'm Woods Bitterly, and I've been making and creating and designing these creatures for 4 years now. It's my full professional business. The children love the performance. They think it makes them use their imagination, and they believe that these are real.
진짜.
지난 2월 진행된 디자이너들의 작품 시연 행사. 상상 속 동물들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직접 볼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모양 틀에 털을 붙이고 채색으로 마무리해주면 상상 속 동물 완성! 정말 살아있는 동물 같으네요. 상상하는 것이 현실이 된다. 하나의 예술 분야로 자리 잡은 특수분장을 통해 아이들의 창의력도 높아질 것 같은데요.
환상의 세계에 들어온 것 같고 영화 속에 진짜 들어온 것 같아요.
영화 봤던 것도 기억에 남고요. 예, 너무 재밌는 좋은 경험하는 것 같아요. 예.
살아있는 것 같아요.
서울의 한 전시장, 끊임없이 이어지는 줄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전시장 안으로 들어가기 바쁜데요. 두 눈이 커지는 놀라움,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만큼 충격적인 장면.
뭐 이렇게 보이는 거죠?
신기해요.
눈으로 안 보면 느껴지지가 않아요.
뭔가 환상적이고 뭔가 일어날 것 같은 곳이에요.
과연 이곳의 정체는?
공룡, 아니, 공룡이 아니고.
영화 호빗의 트롤부터 반지의 제왕의 대표 캐릭터 골룸 등 영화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며 판타지의 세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화의 대형 특수 장면, 분장, 그리고 조각품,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작품들을 함께 기획한 전시입니다.
영화 주인공들 외에도 특수시각 디자이너들의 다양한 창작 작품들도 전시돼 있어 아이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을 만끽하는 아이들.
지난번에 반지의 제왕을 애들 보여줬는데 이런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왔고요.
영화에서 봤던 거 와서 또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또, 예, 볼만한 것 같아요.
외국에서
이곳의 특별함은 또 있다. 다른 전시장들과 달리 여기저기서 사진 찍기에 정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사진 찍어도 되나 봐요?
네, 여긴 사진 찍어도 돼요.
아니, 전시장에서 사진을 찍어도 된다?
저희 작품은 실제 직접 가까이서 봤을 때 그 작품에서 오는 효과가 더 크거든요. 그리고 전시장 안 자체가 딱딱하고 무거운 분위기가 아니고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라서 직접 사진을 찍으면서 또 소장하고 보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됩니다.
둘, 셋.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열린 이번 전시회는 판타지 영화, 소설 등에 관심이 많은 한국 팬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하는데요.
추억도 많이 남기고요. 그다음에 여기 온 의미도 있고.
자유로운 약간 체험? 그다음에 뭔가 나한테 뭔가 더 많은 추억이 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는 의문의 주인공은 바로 반지의 제왕의 골룸.
전시회가 좀 정적이다 보니까 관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골룸 탈을 쓰고 전시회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놀래키게 됐어요.
아, 쓰신 건 아니고.
판타지 영화 전시인 만큼 조금 더 활기찬 분위기를 위해 특별히 마련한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징그러워요.
제 모습이 된 게 신기해요.
골룸탈을 직접 써보면서 직접 판타지 문화 속으로 들어가 볼 수 있는 기회까지. 실제 크기로 만들어진 골룸 작품 옆에서 포즈도 취해보고
잘하네.
섬세한 작업이 돋보이는 판타지 영화 속 캐릭터들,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살아있는 듯한 손놀림, 똘망똘망한 눈동자, 너 누구니?
Hi, I'm Woods Bitterly, and I've been making and creating and designing these creatures for 4 years now. It's my full professional business. The children love the performance. They think it makes them use their imagination, and they believe that these are real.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지난 2월 진행된 디자이너들의 작품 시연 행사. 상상 속 동물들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직접 볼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모양 틀에 털을 붙이고 채색으로 마무리해주면 상상 속 동물 완성! 정말 살아있는 동물 같으네요. 상상하는 것이 현실이 된다. 하나의 예술 분야로 자리 잡은 특수분장을 통해 아이들의 창의력도 높아질 것 같은데요.
환상의 세계에 들어온 것 같고 영화 속에 진짜 들어온 것 같아요.
영화 봤던 것도 기억에 남고요. 예, 너무 재밌는 좋은 경험하는 것 같아요. 예.
살아있는 것 같아요.
서울의 한 전시장, 끊임없이 이어지는 줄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전시장 안으로 들어가기 바쁜데요. 두 눈이 커지는 놀라움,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만큼 충격적인 장면.
뭐 이렇게 보이는 거죠?
신기해요.
눈으로 안 보면 느껴지지가 않아요.
뭔가 환상적이고 뭔가 일어날 것 같은 곳이에요.
과연 이곳의 정체는?
공룡, 아니, 공룡이 아니고.
영화 호빗의 트롤부터 반지의 제왕의 대표 캐릭터 골룸 등 영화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며 판타지의 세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화의 대형 특수 장면, 분장, 그리고 조각품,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작품들을 함께 기획한 전시입니다.
영화 주인공들 외에도 특수시각 디자이너들의 다양한 창작 작품들도 전시돼 있어 아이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을 만끽하는 아이들.
지난번에 반지의 제왕을 애들 보여줬는데 이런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한번 왔고요.
영화에서 봤던 거 와서 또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고 예, 볼만한 것 같아요.
외국에서
이곳의 특별함은 또 있다. 다른 전시장들과 달리 여기저기서 사진 찍기에 정신이 없어 보이는데요.
사진 찍어도 되나 봐요?
네, 여긴 사진 찍어도 돼요.
아니, 전시장에서 사진을 찍어도 된다?
저희 작품은 실제 직접 가까이서 봤을 때 그 작품에서 오는 효과가 더 크거든요. 그리고 전시장 안 자체가 딱딱하고 무거운 분위기가 아니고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라서 직접 사진을 찍으면서 또 소장하고 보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됩니다.
둘, 셋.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열린 이번 전시회는 판타지 영화, 소설 등에 관심이 많은 한국 팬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하는데요.
추억도 많이 남기고요. 그다음에 여기 온 의미도 있고.
자유로운 약간 체험? 그다음에 뭔가 나한테 뭔가 더 많은 추억이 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는 의문의 주인공은 바로 반지의 제왕의 골룸.
전시회가 좀 정적이다 보니까 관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골룸 탈을 쓰고 전시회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놀래키게 됐어요.
아, 쓰신 건 아니고.
판타지 영화 전시인 만큼 조금 더 활기찬 분위기를 위해 특별히 마련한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징그러워요.
제 모습이 된 게 신기해요.
골룸탈을 직접 써보면서 직접 판타지 문화 속으로 들어가 볼 수 있는 기회까지. 실제 크기로 만들어진 골룸 작품 옆에서 포즈도 취해보고
잘하네.
섬세한 작업이 돋보이는 판타지 영화 속 캐릭터들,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살아있는 듯한 손놀림, 똘망똘망한 눈동자, 너 누구니?
Hi, I'm Woods Bitterly, and I've been making and creating and designing these creatures for 4 years now. It's my full professional business. The children love the performance. They think it makes them use their imagination, and they believe that these are real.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지난 2월 진행된 디자이너들의 작품 시연 행사. 상상 속 동물들이 어떻게 탄생하는지 직접 볼 수 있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모양 틀에 털을 붙이고 채색으로 마무리해주면 상상 속 동물 완성! 정말 살아있는 동물 같은데요. 상상하는 것이 현실이 된다. 하나의 예술 분야로 자리 잡은 특수분장을 통해 아이들의 창의력도 높아질 것 같은데요.
환상의 세계에 들어온 것 같고 영화 속에 진짜 들어온 것 같아요.
영화 봤던 것도 기억에 남고요. 예, 너무 재밌는 좋은 경험하는 것 같아요. 예.
살아있는 것 같아요.